안녕하세요, 양련입니다. 오늘 영상은 신규 유닛인 류마 영원을 들고 왔습니다. 유튜브를 하는 입장으로서 빠르게 뽑아야 그 효과가 살긴 하죠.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약간 오해가 있도록 전달한 것 같은데요. 지금처럼 매일 올라가는 영상은 유지한 채로 일 점 이 패치노트와 같은 설명 영상을 추가로 제작한다는 뜻이었습니다. 해당 영상이 완성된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일 일 이 영상이 올라가는 날이 되겠죠. 각설하고 바로 영상 보시죠. 랜덤으로 최고의 도움 항법이 선택되었습니다. 신맵 패치 이후 다들 해보고 싶은 상위를 올리느라 유닛을 째면서 스토리 압박이 있을 텐데 한 명씩은 최고의 도움을 골라서 그 압박을 해소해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류마 각을 열어놓기 위해서 마젤란 희귀로 시작했습니다. 마젤란도 희귀함 중에서 스토리 속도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적어도 스릴러바크까지는 안심해도 되겠네요. 최고의 도움 버스터콜은 막타를 치면서 사용해야 더 좋긴 합니다만 풀피에서 쓰는 게 좀 더 시원하지 않나요? 아무튼 사용했습니다. 류마 나오나? 겠냐? 고유생으로 이완코브 희귀가 나왔습니다. 보상으로 나온 특별함 중 무려 네 개가 들어가네요. 마젤란 사용해서 시류 히든 제작합니다. 시류 히든도 전설 히든급 스토리 라인업에서 상당히 강한 편입니다. 게다가 시류 히든이 이렇게 쉽게 나왔을 때 남은 목재들을 하급 도박으로 풀어낸다면 류마 영원은 얼마든지 쉽게 나올 수 있더라고요. 이피 친구의 십육 라운드 초패스트 크로코다일 제한 완성입니다. 제가 십팔 라운드 카타쿠리를 올려본 적은 있는데 이건 좀 쩌는 듯? 아니 세상에, 류마와 키드는 전부 류마 영원에 들어가는 희귀 암패들이죠. 이렇게 억바하는 판에 올려줘야지 또 언제 올리겠습니까? 일단 키드 사용해서 로우 전설 만들고 한 시와 다섯 시 퀘스트 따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급발진해서 선택 위습 마구 받고 류마 히든 제작한 후에 이십 라운드 류마 영원 완성합니다. 사실 로우로 크립을 따고 합쳤어야 했는데 또 급발진 해버렸네요. 근데 이거 검기는 왜 계속 나오는 거죠? 클리크 잡을 때는 해당 이펙트가 안 나오는데 말이죠. 어차피 버그 수정 버전인 일 점 이공삼 버전이 나왔으니 해당 버전에서는 제대로 작동합니다. 류마 영원에 대해서는 일 점 이 패치노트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죠. 현재 일 점 이공삼 버전까지 버그 픽스와 자잘한 변경점으로 인해 tooltip은 조금씩 바뀌긴 했습니다만 크게 변경된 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류마 영원은 어떻게 조합하고 사용해야 좋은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시노부, 토키, 그리고 오뎅과 자체 시너지가 있죠. 오뎅을 올리면 무조건 이백 스택을 받기 때문에 좋아 보이긴 하지만 실상은 함정에 가깝다고 봅니다.
두 유닛만 하더라도 조로 흔함이 삼십육 개가 들어가는데 마딜에서 조로는 항상 많이 들어간단 말이죠. 희귀한 패가 정말 조로, 키네몬, 류마 쪽으로 붙어주지 않는 이상 대깨를 올릴 만큼의 성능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패가 그렇게 붙어서 류마, 오뎅이 둘 다 나왔다 하더라도 특성 포인트 강화 문제가 생깁니다. 개인적으로 오뎅의 특포강 쪽이 더 강해 보이긴 합니다만 특성공학이라면 문제없이 둘 다 누르겠죠. 하지만 집에서 놀고 있는 초월쿠마라는 골칫덩이 생각도 해야 합니다. 류마와 오뎅 모두 스턴, 이감 같은 util이 하나도 없는 깡리 유닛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초월은 스턴과 이감 중 하나라도 있는 게 좋겠죠. 조로가 세 개만 들어가는 나미, 스턴과 이감을 챙기는 샹크스나 아오키지도 좋아 보입니다. 아니면 아싸리 극단적으로 들이받을 수 있는 프랑키 초월도 패가 된다면 가봄직해 보입니다. 근데 시도했다가 스턴이 안 잡혀서 바로 사망했습니다. 패가 억바 수준으로 잘 붙어줘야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오뎅 없이 조합하게 된다면 토키는 필수로 챙겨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백 색전 류마는 공격 속도가 매우 느린데요. 그래서 토키를 최대한 빠르게 붙여서 공격 속도를 끌어올린 뒤 빠르게 스택을 쌓는 방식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물론 패가 붙어준다면 시노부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끝딜에 서브 부잡까지 나쁘지 않은 유닛이니까요. 이른 체력 퍼뎀이 폭발형이기 때문에 폭댐증이 있는 패왕의 길 항법과 시너지가 좋습니다. 칠백 스택을 쌓게 되면 스킬 데미지가 매우 강력해지기 때문에 끝딜은 부족하지 않거든요. 아오키지 히든, 캐럿 변이, 방조맥심 같은 유닛들로 폭발 데미지를 증가시킨 다음 보잔 유닛 한 개와 일 점 오에서 삼 단일 유닛들로 구성하는 게 최고의 조합이 아닐까 합니다. 사실 패왕의 길을 골랐으면 단일을 치는 구성으로 가는 건 당연하긴 합니다만 패왕의 길 top tier인 드레치에서 류마 역시 이들과 견줄 수 있을만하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심지어 저같은 물딜숭이는 단일을 칠지 모르는데도 대충 끝딜만 몇 개 챙기면 물딜 뺨칠 정도로 유카가 나오게 되니까 저평가할 요소가 거의 없는 셈이죠. 하위패 구성도 극단적으로 처먹는 오뎅과 다르게 조로가 열네 개만 들어가면서 실제로 류마를 올려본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패가 꼬인다는 느낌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오뎅처럼 극단적 패몰림을 방지하기 위한 원랜디팀 고심의 흔적이 느껴지는 구성이기도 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저는 물딜숭이로서 마딜에 대해 이론만 알지 실전으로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상이던 패왕 단끝이던 류마를 플레이해보신 경험으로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셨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재개하겠습니다. 어인선 보상으로 베티가 나오면서 다행히 크립은 무료 처치가 가능해졌습니다. 마딜에서 이완코브 두 마리는 개씨베바죠. 바로 돌려보도록 합시다. 키드가 나와주면서 드래곤 불멸로 어느정도 가닥이 잡혔습니다. 그러면 류마 영원의 특포강 네 개와 드래곤 불멸의 특포강 세 개로 정확히 일곱 개가 맞아 떨어지죠. 이제 안심하고 특포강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류마를 빨리 뽑기도 했고 특포강으로 스토리 추가 데미지도 생기기 때문에 가반 료기시키급은 아니어도 충분히 강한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베이비파이브 사용해서 쿠마 전설 제작 후 패문으로 파견 보내줍시다.
그리고 류마가 계속 평타를 쳐줘야 하니까 웬만하면 류마 혼자서 라인을 막도록 합시다. 현재 십팔 라운드가 지난 상태에서 삼백십일 스택입니다. 사백 스택이 되면 스토리가 훨씬 빨라진다는데 그래도 엄청 강하다고 생각되네요. 이제 드래곤 불멸을 만들어 봅시다. 키드로 네코마무시, 이완쿠브로 드래곤 전설 만들어주고 드래곤 아이엠 타이핑하면 완성입니다.
좋았어.
물딜숭이인 만큼 단위를 안 칠 거긴 한데 그러면 드블의 폭댐 중 이십 퍼센트가 조금 아깝긴 하네요. 그래서 남은 초월 위습도 캐럿 변이를 생각해봤는데 그냥 목박하기로 했습니다. 브룩 희귀 사용해서 발동이감 사십이 나미전설 제작합니다. 마딜에서 브룩은 라분으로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패면서 레드필드의 재료였지만 브룩 희귀가 류마 히든으로 변경되면서 살짝 아쉬워진 감이 있죠. 하지만 이미 드블로 스턴이 있기 때문에 백이십이 이감을 잡기 위해서 나미전설로 틀었습니다. 나미전설은 체력 스킬을 통해 발동이감 가동률이 올라서 거의 상식급이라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벤베크만 사용해서 끝될 시류 히든 제작합니다. 시류가 또 나와서 혹시 류마 영원 두 개도 가능한가 찾아봤는데 류마는 중복 조합이 불가능하다는 후기가 있더라고요. 혹시라도 시도해본 구독자분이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공속 이십, 이감 이십오 토끼전설 제작합니다. 원래 공속 때문에 마딜에서 자주 쓰이는 유닛이었는데 이감까지 붙게 되면서 개꿀 유닛이 된 토끼입니다. 게다가 류마의 자체 시너지 때문에 채용률이 많이 올랐을 것 같네요. 이렇게 안쪽 벽에 배치하게 되면 라인 기준 오른쪽에 있는 유닛들만 추가 공속 삼십오 퍼센트를 받습니다. 상위 유닛인 드블과 류마는 오라 공속 이십으로도 충분하니 전설 히든 유닛들을 배치하도록 합시다.
자, 들어가자.
좋았어.
보상으로는 이감 삼십오, 영 점 사 스턴, 아오키지 히든이 나왔네요. 부족한 이감을 채워줄 수 있는 보상이 나와서 정말 다행입니다. 추가로 사피에게 구걸 받아서 이감 삼십오 레이주까지 분양받았습니다. 신세계에 들어간 지금 칠백이십오 스택인데요. 역시 빨리 뽑으니까 스택이 잘 쌓입니다. 보스 처치는 나쁘지 않지만 광폭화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서브 보잡 및 광폭화 처치 용도로 키쿠 히든 제작합니다. 연구소에서는 이감 십과 마젠 영 점 팔 강화를 눌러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고 물들 마냥 째고 째다 보니 바리감 삼십, 마방각과 폭댐증이 전부 달린 방주맥심까지 마지막으로 뽑아냈습니다.
까꿍.
그대로 칠십 라운드를 넘기는지 확인해 봅시다.
딱히 컨트롤 할 것도 없이 잘 넘어갑니다. 남은 흔함들로 마젠 영 점 육 슈가 희귀 투입하면서 끝내주도록 합시다. 최고의 도움 항법이라 그런지 도움소 만화가 아주 든든합니다. 지금부터 삭제는 쿨타임마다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오키지와 방주 맥심 덕분에 레이주 없이도 프리감이 되었죠. 레이주는 분양 파기 시켰습니다. 노단일 류마드불의 유카는 몇이 나올까요? 감상해 보시죠. 당연하게도 바로 해루석 사용했습니다. 마나가 상당히 많이 남으니 강화 어스케이크, 강화 버스터콜 사용했습니다. 악몽 난이도 노단일 플레이로 유닛 카운트 십이면 정말 좋은 유닛이라고 느껴집니다. 물론 류마 영원의 이른 체력 비례 데미지가 폭발형이라서 폭댐증을 아예 안 받는 건 아니지만요. 흔함 기준 십 점 삼 전설, 목재 포함 십 점 구 전설로 측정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